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오픈박스를 할 거예요. 뭐냐면은 제가 지금 오버랩 recording 할 때 오버랩을 하는데 마이크로폰이 없어요. 없는 상태에서 cell phone으로 항상 입에 대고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때로는 컴퓨터, 여기 컴퓨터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 컴퓨터 스피커가 작동이 잘 안 돼서 recording 오버랩 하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큰맘 먹고 제가 Best Buy 가서 뭐냐면은요, 이 시그니아라는 그 마이크로폰을 샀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이게 made in China네요. 근데 이걸 써본 이 브랜드를 잘 알지는 못하지만 한번 오픈박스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보기로 하죠. 여기 보니까 어답터하고 무슨 저기 큰 그 키보드나 그런 데 사용할 수 있는 게 있네요. 그리고 이거 파우치가 있는데 이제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열어봅시다. 네, 오픈을 하니까 박스 안에 이렇게 파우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카볼로 뭐가 들어있네요. 뭐가 있냐면은 이게 뭐 중국어로 써져 있고 영어로도 써져 있네요. For smartphone, for smartphone 사용하는 거라고 써져 있는데, 뭐 before you plug the microphone to your smartphone, slide the switch to the off smartphone. 그리고 두 번째는 when using the microphone, do not slide the switch 라고 써져 있어요. 그러니까 사용법에 대해서 나온 것 같고요. 여기 보면은 여기 설명서가 나와 있네요. 설명서가 나와 있고 Universal Lapel Microphone이라고 있네요. 여기 보시면 두 가지가 되어 있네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아무래도 미국에 Spanish 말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이거 사용 설명서가 써 있고 이제 영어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hopefully in the future Korean 사용 설명서도 있었으면 좋겠네요. <laughs> 그러면 한번 이렇게 봅시다. 파우치를 열어봅시다. 파우치를 열어서 이제 보면은 이게 봉지 안에 뭐가 들어있고요. 또 이걸 보니까 뭐 하나 어답터가 있는 것 같고요. 이거 보니까 핀 같은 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 여니까 이게 이어폰인가요? 한번 열어보죠.
열어서 보면은 뭐 폰에다가 이렇게 대는 건가 봐요. 스폰지로 되어 있는데 한번 일단은 여기다가 넣고요. 그리고 이게 있는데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일단은 오픈해 봅시다. 오픈을 해서 보니까 좀 자석 같은 단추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무슨 버튼 같은 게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 여기다가 놓고 그리고 이걸 한번 오픈해 볼게요. 오픈을 해서 보면은 이게 어답터 이거 있고 What is this 다?
Adapter, big plug adapter for like a bigger audio plug.
This is adapter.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어답터네요.
Also an adapter.
두 개 다 어답터래요. 지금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일단은 다시 열어봐요.
Hold on.
네, 이거를 한번 오픈 방금 해봤거든요. 해봤는데 이게 마이크로폰 선인가 봐요. 선으로 쭉 이렇게 연결되어 있네요. 이제 이거를 이제 어떻게 연결시킬 건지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거를 사용 설명서를 일단 봐야 될 것 같아요. 사용 설명서를 보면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꼽나요? 이렇게 이렇게 꼽고 이렇게 옷에다가 이렇게 클립하는 것 같아요. 마이크로폰을. 그쵸? 그리고 이거를 이게 마이크로폰이니까 아무래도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씌우는 건가 봐요. 씌우는 것 같은데 이렇게 씌운가 봐요. 마이크로폰에다가 이렇게 씌우고 나서 이제 이거를 이제 뭐 옷에 핀 같은 데다가 이렇게 꼽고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이렇게 쓰인 것 같고, 또 이거를 보니까 이렇게 코드가 있어요. 코드가 있으니까 이거를 빼서, 이게 뭔지 몰랐는데 사용설명서 보니까 배럴이라고 써져 있네요. 배럴을 보니까 이쪽 넓은 면 보면은 플러스라고 써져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오픈을 한번 해볼게요. 오픈을 하면 여기 스프링이 있죠? 그 스프링 사이에 그 플러스라고 써져 있어요. 그래서 플러스라고 써져 있는 데를 요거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여기 스프링에 이렇게 해서 집어넣은가 봐요. 집어넣는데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누르면 예, 배터리가 들어갔죠. 들어가서 이거를 <laughs> 돌리면 됩니다. 제 남편이 고개를 살래살래 어이없다는 듯이 쳐다보고 있어요. <laughs> 정말 저는 기계치가 타이트하게 아주 잘 묶어놨네요. 잘 묶어놨어. 이걸 일단은 풀고요. 그리고 이것도 풀겠습니다. 아주 야무지게 아주 누가 뭐 공장에서 일을 아주 한 사람들 입을 야무지게 잘 묶어놨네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풀면은 이제 되고, 예, 쫙 풀었습니다. 이것도 풀고, 이렇게 보면은 보시면은 여기 이거 있죠? 이거는 안드로이드 폰, 그러니까 스마트폰 있으신 분은 이렇게 쓰시면 되고, 네, 그 아이폰 보면은 그 special 어답터가 있어요. 요거를 사용하실 때 여기에다가 이제 꽂으시면 마이크로폰을 이제 사용할 수 있도록 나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빼면은 이렇게 되고, 이제 아이폰 계신 분들은 이 special 어댑터 계신 분들은 요거를 이렇게 하면 되고, 스마트폰 계신 분들은 이제 이걸로 이렇게 쓰시면 돼요. 카메라 사용하실 때요, 여기다가 이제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키보드 있으신 분은 집에 이걸로 여기다가 스냅 시켜서 이렇게 키보드 뒤에다가 누르면 마이크로폰 노래하시면서 또 피아노 연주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 스위치가 있거든요. 스위치가 있는데 여기 위에 올리면 카메라 용으로 이렇게 마이크로폰을 사용할 수 있고요. 밑으로 내리면 스마트폰, 뭐 아이폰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사용 설명서가 나와 있네요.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그 폰에다가 일단은 끼워서 한번 시험해 보겠습니다. 설명하신 위에는 카메라, 밑에는 스마트폰이죠. 일단은 내리고 이렇게 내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아까 그 제가 보여드린 거 있잖아요. 어답터, 아이폰 어답터에다가 끼워서 이제 집어넣겠습니다. 여기다가 한번 꽂고 말이 들리는지 네, 시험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잘 들리나요? 여기서부터 선이 저기 폰 좀 연결된 선까지 쭉 한 20m, 20m가 아니라 20 feet, 그리고 6.1m라고 하네요. 지금 저희들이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실험해 볼게요. 어느 정도까지 쭉쭉 하는지. 지금 저희 남편이 지금 계속 뒤로 지금 이제 나가고 있는데 선을 따라서 지금 예, 저기 멀리까지 갔어요. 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네, 이게 그 밖에 나가서 날씨가 뭐 바람이 불거나 비가 오거나 뭐 천둥 그 벼락 같은 게 칠 때도 이게 좋다고 하네요. 마이크로폰 작동 잘 되는지. 그래서 여기서는 뭐 천둥도 안 치고 천둥도 없고 벼락도 안 치는데 뭐 나중에 그 비가 올 일이 있으면 한번 나가서 한번 시험해 볼게요. 바람이 많이 불거나 이 마이크로폰이 잘 작동되는지. 네, 오늘 저기 여기까지고요. 이 마이크로폰으로 이제 앞으로 여러분과 더 가깝게 그 커뮤니케이션 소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기계치라 좀 오늘 많이 실수를 했네요. <laughs> 어떻게 작정하지 못해서 나중에 이제 또 좋은 기회에 또 오픈박스 시간으로 또 다른 걸 갖고 와서 여러분과 함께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만나봐요. 안녕.